잠깐만, 다시 한번. 야, 어, 땀 흘리는 거 봐. 아우, 황태냐. 아우,
야, 지금 땀이 막.
아우, 씨, 에일리언. 아우, 진짜. 이제 별명 에일리언이야, 씨. 황 에일리언. 어우, 또 땀 흘리는 거 봐. 어우. 야, 보약 좀 해먹어. 몸이 허해서 그래.
들어갔다.
몸이 허해서 그래, 몸이. 정렬아, 저렇게 등- 등치 좋은 사람들이 뭐 나보다 오래 살 것 같아? 어? <laughs> 어? <laughs> 그렇지, 술을 안 먹는 게 아니라 못 먹고 있지. <laughs>
골반대를 비롯해.
언제, 잠깐만. 언제였지, 그 집이?
십이월 십며칠이라고 그랬어요.
그 동네 설비업자 노인네가 집안 다 작살내놓은 집이었는데 완전 집을 쑥대밭 만들었죠. 엉뚱한 삼 층에서 살고 있는데 이 층을 작살내놓은 집이었단 말이야. 잠깐만, 십이월 달이면은 크리스마스 이브에 갔나? 제정신이 아닌 사람들이 너무 많아. 와, 이렇게 작살내.
이 바닥에.
응? 아, 이게 다 파놨구나. 여기가 이 층이구나. 여기 양, 여기 화장실 몇 개예요? 내가 유튜브에 올렸나 이거? 안 올린 것 같기도 하고. 아, 기억이 안 난다. 심사위원이랑 갔구나.
심사님이랑 간 걸 지금 자기가 착각을 하고.
아, 심사위원하고 야, 심사위원하고 정열이. 야, 여기네.
그냥 바로 그냥 꽂아버리면 되는데.
양병이 옆에서 잘라가지고 설비업자가 삼 층도 여기까지 파놓은 거야.
들어간다. 아, 저 슬리브는
응? 이쪽에서 센 거야. 응? 세기는. 아, 네, 십이 밀리미터, 아니야, 십오 밀리미터 저거구나. 온수에서 셌대.
일단 이거
어.
아니, 저렇게까지 소리 나는 걸 내가 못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야, 여기. 아니, 근데 여기 골 때린다? 그 설비업자가 여기까지 팠었네? 아, 나도 이제 기억이 나네. 팠는데도 두, 아, 두 눈 뜨고 못 찾은 거구나.
못 찾으신 거야?
팠는데도. 세는 데를, 좀, 세는 데를 우연찮게 팠는데 압을 안 걸었으니까 못 찾은 거야. 어, 어, 십이 밀리미터네.
가본 것 같은데? 예.
아, 십이 밀리미터를 넣어서, 아, 땅을 덜 파고 내가 고쳤구나. 십이 밀리미터 X. 야, 여기부터 봐. 어?
어?
여기.
찜찜하다.
어, 알았지? 지금 여기, 여기까지는 에이콘이잖아.
예.
메타폴이잖아.
예.
들어간다. 아, 저거.
온수부터 검사하고. 어, 안녕하세요, 사모님. 아, 이번에 또 하필 그 배관이 안 좋은 거거든요, 사모님. 저, 저기서 떨어지네?
예.
봐봐. 어디? 어디로 떨어져? 여기로? 아, 이쪽에서 떨어지는구나.
늦게 잡았다가
야, 이만큼이나 떨어지네.
또 새로 또
아, 여기 사모님이 엄청 착한 분인데. 야, 어떻게 한번 오늘 야, 한번 연구 좀 한번 해보자. 배관이 별로 안 좋아요, 여기가 지금. 삼 층에서 세지. 이, 이 층은 배관을 가른 것 같은데 여기였지? 이 방이지. 어, 그래. 어, 옛날에 여기 옷이 있었는데 요즘에 아, 아, 옷, 옷 다 뺐구나.
안녕하세요. 그 유튜브 보고 연락드렸는데 혹시 잠시 통화 가능하실까요? 누수 때문에.
아, 예, 예.
이게 경기도 광주예요.
어, 광주, 예, 예. 한번 말씀해 보세요, 사장님.
저희 집 천장에 누수가 나가지고 그 윗집에다가 연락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업체를 하나 불렀어요.
네.
근처에 있는 거.
예.
예, 근데 이제 와서 윗집 다 보시니까 며칠 떨어질 수도 있다 했는데 일주일째 물이 안 멈추고 더 나는 것 같아서 아저씨를 다시 불렀는데,
여보세요. 예. 네. 음. 아니, 그럼 사장님 아, 아랫집인가요?
네, 저희 아랫집이에요.
아, 아랫집에서 부르면 안 가는데? 예. 아, 됐어.
어, 예, 그리고 제가 또 하나 궁금한 게 저희 집이 아닐 수도 있지 않냐.
아, 하지 마. 예. 여기, 여기. 예.
저희 불렀다가
아, 그러면 사장님, 그거 무슨 건물이에요? 네?
저희 빌라예요.
아, 그러면 오늘 밤에 계량기를, 그 집 계량기를 잠그라고 하세요.
잘 때요?
예. 그래갖고 아침에 일어나서 물이 멈추면 그 집에서 새는 거고, 예?
네. 네.
물이 계속 떨어지면, 계속 떨어지면 그 집이 아닐 수 있어요.
변화가 없어요.
잠그고 주-, 주무시라고. 예? 예.
아, 잘 때요?
예, 예. 잘 때 물 안 쓰니까. 예? 예, 확실한 방법이에요. 탐지기 갖다 댈 것도 없어요. 범위를 줄여야 돼요. 네. 그때도 간다고, 간다, 가라는데도 또 그러잖아.
보온재 있어요?
아니, 보온재가 없어. 아니, 잠깐만. 이거 지금 보일러, 보일러가 어디 있지?
보온재 빨리. 저쪽에 있지.
그렇지.
보일러실이. 그러니까 주방 뒤에 보일러실이 있으니까 주방에 티 하나 걸렸을 거란 건 말이에요.
그렇지. 아, 주방 있네. 야, 주, 주방이 있어서 안 되겠다. 주방이 있어서 안 되겠다. 야, 황 팀장, 이렇게 하자, 그러면.
주방까지만?
아니, 여기까지. 야, 주방은 힘들고, 주방은 싱크대 밑에잖아. 여기 파자. 응? 치우고, 여기, 여기 파서 여기까지 갈아주자고. 십이 밀리미터 집어넣게.
원한 대로 하려고 그러면 사실은 저게 주방에 주방에 티가 어디 있는지
아, 아, 뭐. 야, 주방에 티 분명히 여기 있을 텐데? 분명히 이 안에 있어.
두고두고 확인이라
아니, 근데 어떻게 하냐고, 너 지금. 이거 여기 그냥 무작정 파?
혹시라도 노출이면 뭐 보게요.
아이.
그럴 리가 없겠지만.
저 에이콘이야, 저긴 또? 어? 봐봐.
아니, 온수도 에이콘이나?
이거 밑에서 뭐 갈았나 보다?
예. 네. 그러니까 여기까지 갔으니까
저 왼쪽 끝에까지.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저기 있잖아. 저 끝에까지 에이콘이잖아.
예.
그러니까 저 방 저기를 끝을 파야 된다니까? 어?
부분적으로 갈아놨다고?
어, 저거 봐봐. 끝에까지 갔지? 어? 어?
예.
그거 봐, 봐봐.
방까지 들어갔어요, 일단.
형, 이번에 이렇게 해요. 네? 이번에 지금 새는 데가 여기란 말이에요.
네네네.
하필이면.
네네.
그러니까 이번에는 저 끝을 파가지고 배관을 갈아드릴게.
네. 아,
아, 그러니까 땅 조금만 파고 여기다 쑤, 쑤셔 넣으면 되거든요?
네. 네네.
그렇죠. 이거 탐지기 꺼놔. 이거 너 배터리 금방 단다, 이거. 씨, 어떤 또라이가.
멍청한 새끼들. 아휴.
아, 하여튼
잘 나가는 척.
만나면 술 한잔 사줘. 어? <laughs> 네. 놀라지 마세요. 골 때린다. 어, 어디까지 에이콘이야 도대체?
이게 쭉 한번 했나봐.
아니 아니 하긴 했는데 잠깐만 기다려봐봐. 잠깐만.
됐어. 그 정도면 되겠다. 그럼 이제 쫙 해놔. 내가 부속 가져올게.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가면 되겠어요.
네네네.
이, 그러면 이제 빨간색은 이 안에는 없는 거예요, 이제.
네.
예. 이 서부 사장님이 주신 조끼 엄청 좋다, 이거. 여태까지 입어본 조끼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야외 나오니까 좋죠.
예, 예, 네, 네.
협찬받은 이제 옷인데 안 받은 사람 없지?
근데 왜 저만 조끼 주는 거예요? 예? 그거 없어서. 그러고 보니까. 아, 이게 없어서?
네, 이 사이즈가 없는데.
아, 난 그래서 왜 나만 왜 조끼인 거야? 왜 나만 조끼지? 그래서. 아, 저만 이거고, 다른 분들은 저 티고요. 아, 난 그래서 뭐 두 벌 주나? 그래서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이제 이거, 아, 근데 이거 좋다. 이게 핸드폰 두 개씩 놓고 다니니까. 아, 두 개 갖고 다니면 얼마나 배편한지 알아? 딱이네. 좋네. 네, 고맙습니다. 핸드폰도 잘 들어가고.
음, 참 사회생활 잘한다.
어, 그래. 사회생활 잘해야 돼. 형 회사 많이 다녀봤잖아. 아, 누가 이렇게 잘 정리를 해놨을까? 응? 미쳤어, 내가. 그걸 어떻게 일을 해. 됐다, 이거면 되겠다. 아유, 씨, 얼마만이야, 이거? 얼마만에 성공하는 거야? 갈만한 게 없어. 아, 천지배관 들려야 되는데. 십이에 십오. 천지배관에서 파는 거잖아. 이게 한쪽이 십이고 한쪽이 십오. 이거 하나랑. 황팀장 어떻게 하냐면 일단 여길, 여길 먼저 이만큼 잘라. 응? 그 다음에 여길 잘라. 네. 그런 다음에 소켓 이쪽이 십오, 이쪽이 십이잖아. 네. 여기다 이거 끼고 여기 십이잖아. 여기 잘라가지고, 아, 여기는 십이에 십이 소켓을 써야 되는구나.
십일 연결하고. 소켓이 하나 있어서. 예.
어, 십이에 십오가 아니라. 아, 나 다시 한번 갔다 와야 되겠다. 아, 윤사장 바탕화면에 내가 뽑아놨지. 어, 이제 딱 얘 눈에 딱 있네. 윤사장 이름이 이게. 이거 옮겨야 되겠는데. 얘 어디 윤사장 이름을, 윤사장 이름이 딱 눈을 가리고 있어. 어, 윤사장, 저기 서부 사장님한테 뭐 노즐 막, 뭐 맡긴다고 해서 내 사무실에?
네.
아, 이따 오신다고 열두 시에.
아, 일 안 나가셨어요, 형님?
응, 응. 아, 지금 일하고 있어. 응.
근데 어떻게 열두 시에요?
어, 다 끝났어 거의. 어. 황, 황 팀장이 다 찾아나와가지고.
어.
어.
네.
아, 빼지 말고 잘라. 아, 황 팀장 빼지 말고 여기 잘라, 잘라. 여기, 여기, 여기 잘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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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끝- 끝났어 이제. 삼십 분 안에 끝나. 이쪽이 더 연결하기 편, 연결하기 편하니까 그쪽을 먼저 연결하자. 도 자르고 내가 슬리브하고 줄 테니까 이거 저, 이거 빡빡하게 잘 안 들어. 아니, 그거는 그냥 꽂아도 되는데 잠깐만 내가 발라줄게. 이거 한번 꽂아봐. 이거 잘 안, 어, 잘 들어간다? 뭐 발라서 잘 들어가는 거겠지? 어. 아, 잠깐만, 또 발라줄게. 잠깐만 기다려봐.
못 믿겠구나.
아, 이 손가락이 안 들어간다. 십이 쪽은. 어, 됐어.
어, 들어왔지. 어, 어, 땀 흘리는 거 봐. 아우, 황태양. 아우,
내가 지금 땀이 막.
아우, 씨, 에이리언. 아우, 진짜. 진짜 별명 에이리언이야, 씨. 황 에이리언. 아우. 어우, 또 땀 흘리는 거 봐. 아우. 야, 보약 좀 해먹어. 몸이 허해서 그래.
들어갔다. 아휴.
몸이 허해서 그래, 몸이. 정렬아, 저렇게 등, 등치 좋은 사람들이 뭐, 나보다 오래 살 것 같아? 어?
오래 할 것 같아.
<laughs> 어?
술을 안 먹잖아.
<laughs> 그렇지, 술을 안 먹는 게 아니라 못 먹고 있지. <laughs>
차에 가서 먹는 게 시간 문제래.
저기, 야, 저 슬리브가 하나 부족하다.
지금 십이 밀리미터 슬리브요?
어, 어디서 본, 본 적 있지, 너?
없으면 천지배관 갔다 와요.
아유, 씨. 됐어. 어디 차 안에 있어.
찾아볼게요. 차에서 찾아볼게요.
내가 한번 찾아볼게. 된 것 같은데?
됐어요.
어, 저 앞 걸어보고 이제. 칠 킬로미터만 걸어, 경렬아. 칠. 어, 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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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됐어. 다 철수. 나 먼저 갈 테니까. 나 사무실로 갈게. 어.
먼저 가세요.
어, 먼저 갈게. 어. 내일 되면 확실하게 멈출 거고. 그 위에 뭐 많이 뭐 이렇게 주저앉았어요? 편의점 위에?
아니, 그렇진 않았죠. 다 새로 갈은 거예요, 그것도.
어. 아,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저거
가만히 아무 말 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그냥 살아도 돼. 아, 뭘 갈아. 아유, 그냥, 그냥, 그냥 살아도 돼. 뭐. 자, 그냥 가만히 사모님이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아마 밑에서 그냥 물만 멈추면 이제 아무 말 없을 거예요. 미리 나서서 할 필요는 없어요. 그, 거기다 뭐 돈 투자할 일은 없어요. 또 나중에 또 여기 살다 보면 또 뭐 이 층에서 살 수도 있고, 어?
네. 저도 그렇게 해서 배 불러서 얘기하나.
예. 예, 그러니까. 뭐 차라리 정 어쩌고 하면 지금 월세를 조금 깎아준다고 그래요. 만약에 꼭 갈아달라고 하면, 아, 그거보다 내가 조금 그 판넬 교체하는 비용보다 약, 약간 줄여서, 아, 내가 좀, 좀 깎아줄게 이러면 아마 백 퍼센트 그렇게 하자고 할 거예요. 그러니까 사모님이 뭐, 뭐였지 그때?
네. 네네.
사모님이 그 바로 이 층에 사는 분이었죠?
아, 네네, 맞아요.
아, 가자. 아, 어, 이렇게 나 허리가 아프냐? 한 것도 없는데. 응? 어, 오랜만에 천지배관 들렸네. 아, 아, 요즘 일을 너무 못해가지고 오늘 간, 간신히 하나 성공해서, 아, 나, 예, 가까운 데고 금방 찾아서
아, 오늘 했다고, 오늘? 오, 그래? 다행이네, 그래도.
오늘 간만에 진짜 성공했어. 뭐, 아유, 뭐 진짜 일주일 만인가?
잘했네. 그럼 됐지, 뭘.
야, 어쩜, 아, 전화는 <laughs> 오는데 막 다 머리 지진 나는 것들만 전화가 와가지고, 아, 막 상담만 엄청나게 했죠. 막, 아, 막 하소연 들어주는 게 거의 대부분이라서. 십이 밀리미터 슬리브 조금 하고요.
십오 밀리미터?
아니, 십이 밀리미터.
십이 밀리미터 슬리브가 어딨어? 십 밀리미터?
아, 그게 십 밀리미터라고 부르나요?
어, 그거 몇 개나 줄까, 그거?
한 열 개만 주실래요? 아니, 사장님, 그걸 십 밀리미터라고 부르는 거예요? 원래? 십이 밀리미터 에이콘이 아니고 십 밀리미터예요? 응? 응.
이게 참 애매한 게, 원래 이게 십 밀리미터야.
예, 어떻게 불러야 돼? 예.
근데 공장에서 오는 거 십 밀리미터로 명세표에서 십 밀리미터 이렇게 오는데, 근데 사람들은 또 십이, 외경이 에이콘 파이프가 그게 또 십이 밀리미터야.
아, 그래요? 예, 부르기를 사람들이 십. 그죠? 아, 그래서 그렇구나.
어. 그래서 참 이게 사람들은 십이라 그러고 공장에서 올 때는 십 밀리미터로 오고.
그러면, 아니, 근데 웃긴 게 이게 십이 밀리미터가, 아, 맞다. 십이 밀리미터가 동파이프로 치면 또 십 밀리미터잖아요.
그렇지.
동파이프 십 밀리미터하고 맞잖아요.
응, 응.
이는구나.
사이즈가 되게 이게 애매해.
아, 부르기가, 아, 그렇구나.
응. 응.
아, 요즘은 이렇게 쉬-, 쉽고 확실한 누수가 없어요. 진짜. 진짜 오래간만에 후, 금방 찾고 빨리 끝났는데, 작년에 그 동네 설비업자 노인네가 이 집을 작살내놓은 거 아니에요. 삼 층에서 살고 있는데 이 층 다 파놓고 삼 층도 파놓고 주먹구구식으로 누수탐지 할 줄도 모르면서 씨, 며칠 하다가 안 되면 빨리빨리 포기해야지. 아유, 그걸 어떻게, 아휴, 어떻게든지 씨, 안 놓치고 해먹으려고 남의 집을 몇 시간이면 해결되는 걸. 근데 너무 질기게 오랫동안 붙잡고 있는 것도 결코 좋은 게 아니라니까요. 그게 뭐 자기네 집이나 그렇게 해야지. 남의, 남의 집을 그렇게 피해를 주고 그러고 나서도 뭐 나는 잘못한 게 없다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씨, 그딴 소리 하고 있고. 어? 왜 그렇게 사는지 모르겠어. 그게. 나이를 먹었으면 나이 값을 해야지. 집에서 애들 손주나 재롱이나 보든가 때 빨리 때려치고, 아니면 본인이 할 수 있는 일만 하든가, 눈에 보이는 일, 뻔한 일 그런 거 해야지. 눈에 안 보이는 거는 틀리다고요. 틀리다고. 눈에 안 보이는 일은. 앞에 사람이 깨놓고 안 산다고 하고 갔는데, 돈 받고 갔는데,
예. 또 이삼 개월 뒤에 또 다시 똑같이 그렇게 새는 거예요, 지금.
아니 근데 사장님 그 그러면 그 당시에 안 고쳐졌는데 물이 멈췄어요?
네. 조금씩 샜다고 그래요. 근데 그분들이 말씀을 안 하신 거예요.
이거 봐, 빨리 왔어야지. 뭐야 이씨. 아, 무슨 소리야 이씨. 황 팀장 내가 하지 말라 그랬잖아. 뭐 화내잖아 나 엄청. 야 정민아, 넌 내 말만 들으면 돼. 나 엄청 화내. 나 무서운 사람이야. 나 가자, 밥 먹으러 가자. <laughs> 야, 그거, 그거 하지 마. 내가, 내가, 내가 덮고 오라 그랬잖아. 그 쓸데, 쓸데없이 계산기 테스트 하지 마. 그러면 안 새는 집도 새는 것처럼 느껴진다니까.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내 말, 내 말 믿어. 내일이면 싹 말라. 걱정하지 마. 가자.
일부러 해놔요.
형이 돈이 없어가지고 요즘, 아, 내가 진짜.
이십구만 원.
월세를 나눠내려고.
응. 뭐야, 월세, 뭐야, 월세도 못 내겠어.
일단 내 미리 빼놔야 되겠다.
지금 월세 빠져나갈려나 모르겠다, 이번 달.
야,
야, 월세 안 빠져나가면 또 씨, 건물주가, 여기 건물주가 나보고 나가라고 막 개난리 칠 텐데. 어?
보증금에서 까.
<laughs> 보증금. 너 그거 잘 만들었다. 끌어주자, 밀어주자.
밀어주자. 그러면 다음은 부착으로 끌어주자.
네, 음. 네, 네.
자, 밀어주자!
밀어주자! 예, 예, 아, 예. 배신자는 처단하자. 어? 아니면 배신자는 밀어내자. 그래, 그래. 배신자는 단칼에 썰어야 돼. 그래서, 응? 인성이 안 되는 사람들은 절대 가입이 안 돼. 그리고 설령 가입이 됐더라도 썰리는 거야. 응? 단칼에 썰리는 거야. 응?
사장님도 전화를 대번에 그러실 거야 아마.
아우, 머리 아파. 아, 어디, 아휴, 뭐나 먹으러 가자. 아,
네, 연남동 아줌마 전화 와서.
아, 아, 머리 아파. 아, 또. 예, 사모님, 안녕하세요.
아, 네, 그 뭐지, 아래층 갔는데 문을 안 열어주셔가지고.
네. 예.